엠비씨의 인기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의 특별한 에피소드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오랫동안 엠씨를 맡아온 김구라는 그의 빠른 재치와 유머로 유명하며 젊고 신예 가수인 비애에게 대단한 선물을 전했습니다. 그 선물은 바로 가격이 무려 오백만 원에 달하는 피아노였습니다. 이 순간이 전개되는 동안 실시간으로 십만 명 이상의 관객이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기대하며 화면에 눈을 못 떼었습니다. 비애는 이미 그녀가 이전의 쇼의 삼십일 회 예선에서 불렀던 노래를 영혼을 담아 불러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엄마의 사랑기라는 제목의 그 노래는 이미 사백만 회 이상 조회되었습니다. 이 특별한 에피소드가 끝날 때까지 그 무대는 이미 전설적인 지위를 얻었으며 가장 많은 하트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이 공연의 비디오 녹화본이 즉시 히트를 치며 삼십 일 오후까지 사백십삼만 회 이상 조회되었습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반응이 비애가 그녀의 새로운 곡을 홍보하기 위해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하기로 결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제작팀과 엠씨 김구라로부터 사랑의 전화를 받은 이후 처음으로 쇼에 출연한 것이었습니다. 쇼 동안 비애는 그녀의 가족, 경연을 통한 여정, 쇼에서의 경험 등 그녀의 인생에서 여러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그녀는 시청자들로부터 받은 불굴의 지지와 신뢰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비애는 베테랑 가수 나나와의 협업에 대해 큰 영광을 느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애가 그녀의 공연을 시작하려는 순간 엠씨 김구라는 그녀에게 선물을 주어 놀라게 했습니다. 무대에서 사용된 흰색 피아노였습니다. 이 피아노는 최대 오백만 원의 가치가 있어 엠씨 김구라의 관대함에 비애는 놀랐습니다. 엠씨 김구라는 비애의 잠재력을 보고 그녀가 미래의 트로트의 여왕이 되기 위해 노력하도록 장려했습니다. 비애는 이미 여러 악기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피아노 기술은 특히 뛰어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엠씨 김구라는 비애의 목소리를 칭찬하며 그녀의 목소리는 매일매일 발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애의 새로운 노래는 베테랑 가수 나나가 써준 깊이 있는 가사를 담은 즐거운 멜로디입니다. 그녀의 열렬한 팬들과 선배들의 끊임없는 지지와 도움으로 비애는 그녀의 역할을 탁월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비애를 포함한 모든 참가자들은 관객들에게 최고의 무대 공연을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경연의 네 번째 라운드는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마스터들에게는 어려운 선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쇼의 다음 에피소드는 내일 방영 예정입니다.